여러분 안녕하세요. 예향이에요. 이곳저곳 다니실 모임이 많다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죠. 어떤 코디에도 어울리고 어디 가서든 꿀리지 않는 그런 makeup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다 같이 come on! 자신에게 맞는 파운데이션이나 BB를 얼굴 전체에 펴발라주세요. 지난 시간에 했던 음영 기억나시죠? 처음에 바른 파운데이션이나 BB보다 한 톤 밝은 컨실러를 T존과 눈 밑, 그리고 잡티가 있는 부분에 찍어서 퍼프로 톡톡 펴발라주세요. 밝은 부분이 있으면 어두운 부분도 있어야 윤곽이 완성되겠죠? 광대와 사각턱은 안녕! 얼굴 가장자리에 쉐딩을 터치 터치! 쉐딩의 효과는 윤곽을 잡아주는 것도 있지만 밝은 톤의 파운데이션 때문에 목과 차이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효과도 있다는 거. 데일리 makeup과는 달리 오늘은 콧대도 높아지게 할 거예요. 섀도우 브러쉬로 콧대 가장자리에 쉐딩을 칠해주세요. 콧망울 있는 데까지 다 하셨다면 코가 긴 편이신 분들은 저처럼 코 가운데를 가로로 칠해주세요. 다 하셨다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 다음 사용하셨던 퍼프로 티나지 않게 살짝 찍어주시면 윤곽 완성! 어두운 컬러의 아이브로우를 준비해주세요. 염색모일 경우엔 머리색과 맞는 아이브로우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눈썹 앞에서부터 뒤까지 꼼꼼히 채워주시고요. 자연스럽도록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세요. 사람마다 눈썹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저처럼 안 그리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쉐딩 부분과 동떨어지지 않도록.
퓨러를 합시다. 오늘은 속눈썹을 붙일 거라서 컬이 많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살짝만 찝어주셔도 됩니다. 바닐라 톤의 섀도우를 준비해주세요. 넓게 넓게 눈썹 밑에서 애교살까지 발라주세요. 섀도우의 발색력과 아이라인 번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 기초공사를 해주는 단계예요. 크림 타입 섀도우예요. 색은 골드펄이 들어가 있는 카키색인데 그렇게 고급스러울 수가 없어요. <laughs> 눈꼬리를 타고 올라가서 눈썹 꼬리까지 펴발라주세요. 어두운 톤이기 때문에 경계선이 생기지 않도록 꼼꼼히. 무쌍들에게 필수품이죠. 펄감이 없는 완전 어두운 갈색 섀도우. 꼬리 각도는 전 섀도우랑 같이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경계선이 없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나오도록 브러쉬로 꼼꼼히 터치해주세요.
골드 오렌지 섀도우로 under를 채워주시고 전에 발랐던 어두운 갈색 섀도우로 under도 이어지게끔 터치해주세요. 꼬리까지 다시 한번 선명하게 그려주시면 섀도우는 완성! 오늘은 깊은 눈매를 만들기 위해 젤 라이너를 쓸 거예요. 갈색 젤 라이너를 준비해서 꼬리를 쭉 빼주시고 앞머리까지 꼼꼼하게 그려주세요. 그럼 이렇게 고양이 눈매가 완성! 모든 여성분들이 어려워하는 속눈썹 붙이기. 에이, 너무 어려워 말아요. 일단은 자기 눈 길이에 맞게 인조 속눈썹을 자르고 접착제를 발라준 후에 거울을 아래에 두고 붙이면 돼요. 속눈썹 바로 위에 선에 올린 다음에 뚝집게로 꼭꼭 눌러주세요. 이때 자신의 속눈썹이 접히거나 접착제에 붙지 않도록 꼭 주의하세요.
와, 잘 붙었다. <laughs> 갈색 붓펜 라이너를 준비해서 젤 라이너로 채우기 어려운 섬세한 부분들을 그려주세요. 접착제가 묻었다거나 속눈썹 라인이 티가 나는 부분에 칠해주는 용도예요. 언더에는 속눈썹을 안 붙이니까 위에와 차이나지 않도록 살짝만 그려주세요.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을 감쪽같이 숨길 거예요. 인조 속눈썹과 하나가 되도록 뭉치지 않게 살짝만 칠해주시고 underlash에는 끝쪽에 라이너를 그린 쪽만 터치 터치. 짜잔! 이렇게 눈화장이 완성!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갑니다. 피치톤 블러셔를 사용해서 광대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어두운 핑크톤의 글로즈 틴트를 입술 전체에 발라주세요. 혹은 버건디 컬러도 괜찮아요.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여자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을 생각하니까 정말 설레는데요? 너무 이뻐진 거 아니야? <laughs> 안녕?